안녕하십니까. 금터부동산TV의 금터지기입니다. 오늘은 감일초등학교 바로 앞에 지어진 신축 3룸을 소개합니다. 영상을 시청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기본이죠. 현관 오른쪽으로 거실과 주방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거실 창밖 조망은 그야말로 전원주택 같습니다. 겨울이라서 앙상한 나무들만 보이지만 살면서 누리기 힘든 환경입니다. 그리고 실속 있게 잘 꾸며진 주방입니다. 냉장고, 김치 냉장고까지 자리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디귿자형 주방에는 인덕션과 식기세척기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이 집의 실사용 면적은 약 21평 정도이며 방 3개, 화장실 2개, 주방과 거실, 그리고 다용도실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안방입니다. 붙박이장과 파우더 공간 그리고 화장실까지 구성되어 있습니다. 창밖 모습도 훌륭하고요. 붙박이장 부분을 조금 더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총 3칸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여기에 2칸 그리고 안쪽에 또 한 칸이 있습니다.
여기가 두 번째 방입니다. 공용 화장실이며 왼쪽 공간으로 이제 샤워 부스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입니다. 영상으로 보셨다시피 거실과 방 세 곳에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분위기를 연출하였으며 공간 대비 인테리어가 잘 되어 있는 집입니다. 빼먹을 뻔했습니다. 세탁실이 여기에 있습니다.
신혼부부 혹은 초등학교 자녀가 있는 분들에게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집입니다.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